네, 임용 강의는요, 전문성을 갖춘 여러분을 상대로 하는 일입니다. 여러분은 이미 사 년 동안 대학을 다니시면서 또는 대학원을 다니시면서 전문성의 상징인 교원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죠. 임용시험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지역에 선발이 되기 위한 순서를 정하는 시험일 뿐이거든요. 따라서 그 과정에서 내가 원하는 지역에서 원하는 곳으로 교사가 되기 위한 순서를 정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자존감이 높으셔야 돼요. 나는 이미 교사다라는 생각이 있으셔야 되고, 그 자존감 위에서 교사로서 갖춰야 될 품성, 또 교사로서 갖춰야 될 전문성, 이런 부분들을 키워나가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
임용 강의라고 하는 것은 고독하고 막막한 감정들을 함께 해소시켜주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우리가 봐야 될 방대한 양의 교육과정 관련된 내용들 혹은 개론서 내용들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잘 정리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작년과 다르게 저희가 지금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건 크게 달라질 코스가 두 가지 코스인데요. 한 가지는 기본 이론반 코스입니다. 어, 여러분이 많이들 애독해 주시고 구입해 주셨던 선생님을 위한 시리즈 그 네 권이 전면 개정될 판이고요. 또 아울러서 사월부터 유월까지 진행되는 기출문제 분석반 교재 역시 새롭게 출간돼서 나올 예정입니다. 작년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 내용량이 많이 좀 컴팩트하게 줄어들 수 있겠고요. 또 기출분석반에 훨씬 더 많은 포커스를 갖춰서 여러분이 짚고 아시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, 또 키워드나 key sentence들 더욱더 반복하고 심화시켜 볼 생각입니다.
먼저 이제 제가 맡은 한국사와 동양사 과목은 양이 방대하고 또 한문사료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고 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먼저 양이 방대하다라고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개념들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리고 흐름도와 구조도 등을 제공함으로써 준비 중에 있고요. 두 번째로 한문 사료와 관련된 부분들은 기본적인 팔백 자 어휘부터 시작을 해서 한 문장 한 문장씩 연습해 볼 수 있는 문법 등을 이해하고 암기시켜 나갈 수 있는 관련 자료들을 현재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내용이 좀 어렵다라고 하는 측면과 관련해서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매년 좀 포인트가 한정적인데 계속 체계적이고 누적적인 복습을 할 수 있도록 관련된 복습 테스트 자료를 현재 제작 중에 있습니다.
네, 압도적으로 일 위라는 표현도 굉장히 거북한 표현이긴 합니다. 부끄럽기도 하고요. 일 위라는 숫자는 다 여러분의 몫이고 여러분이 저희에게 돌려주신 공입니다. 저희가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인은 학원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자질이 좋아요. 타 교과 대비 역사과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또 아울러서 각 대학별 선후배 간의 끈끈한 연계성도 되게 좋고요. 또 임용시험에 합격을 바라는 선배들의 질책과 격려, 또 조언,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크게 작동했으리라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이르기까지 일 차 합격생의 거의 전원에 가까운 학생들이 계속 합격을 해왔고요. 그 합격의 숫자는 올해 역시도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타 과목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. 당분간은 그런 기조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싶네요.
이천십사 학년도 이래로 서답형 체제가 확립이 되면서 겉으로 보기에는 매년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사실 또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은 출제에 반영되는 개론서의 내용이 조금씩 매년 변화를 하고 있고요. 또 관련된 교육과정의 내용들도 매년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다행히도 그런 변화의 부분들을 잘 쫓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또 문항 유형과 관련해서도 혹은 채점 기준과 관련해서도 매년 변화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올해도 그런 변화의 부분들을 잘 쫓아간다라고 한다면은 압도적인 합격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 교재가 주요 웹사이트를 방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년 전공 과목 가운데 판매 일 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단권화를 위한 최고의 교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마든지 해당 교재 내용에다가 여러분이 공부하신 내용을 보충하신다면 시험에 합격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이 될 겁니다. 일 차 시험부터 이 차 시험까지 완벽하게 준비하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구영모 선생님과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학원에 오실 때는 마음 편히 오시면 됩니다. 희소고시학원 오 학년으로의 편입을 언제든 환영합니다. 구영모 선생님과 제가 각자 맡은 역할, 담임으로서의 역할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.
희소고시학원은 정말 장점이 많은 학원이라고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. 저는 특히 뭐 학교에서 치르는 이런 실전 모의고사 경험들, 이런 것들이 또 한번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소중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저도 함께 믿고 일 년 투자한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굉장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은
가자! 김구학교로!